안녕하세요. 오늘은 리드아이 하이패스 단말기 RF프로 자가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피씨를 통해 한국도로공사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한국도로공사 사이트에 접속하셨다면 하단 메뉴 중 단말기 관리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그 다음 단말기와의 통신을 위한 필수 프로그램인 에이전트 프로그램을 실행해야 합니다. 에이전트 실행 확인 버튼을 누르셨다면 위와 같은 팝업 창이 보여집니다. 하이패스 단말기 RF 프로와 컴퓨터를 연결합니다. RF 프로를 USB 케이블로 피씨에 연결합니다. 리드아이 하이패스 단말기 RF 프로는 USB 연결 즉시 자가 발급 모드로 설정됩니다. 일반 RF 하이패스는 메뉴 버튼을 오 초 이상 누르면 자가 발급 모드로 전환됩니다. RF 프로 단말기가 정상적으로 인식되면 차량 정보 입력창으로 이동됩니다. 프로그램을 설치합니다. 등록증 구분에 개인 또는 법인, 리스, 렌트를 선택합니다. 자동차 등록증 상의 정확한 차주명, 차량 번호를 입력하시고 차량 등록 정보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휴대폰, 신용카드, 인증서로 본인 인증을 합니다. 개인정보 수집 동의를 체크한 뒤 단말기 등록을 클릭합니다. 리드아이 하이패스 RF 프로가 등록되었습니다. 등록이 완료되면 한국도로공사에서 카카오톡으로 알림을 보내줍니다. 리드아이 RF 프로 단말기를 등록하셨다면 자동차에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드아이 RF 프로의 대표적인 설치 방법 세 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USB 케이블을 이용한 설치 방법. 두 번째, 시거잭을 이용한 설치 방법. 세 번째, 매립용 퓨즈 케이블을 이용한 설치 방법이 있습니다. 설치 난이도를 참고하여 장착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리드아이 RF 프로 단말기에 동봉된 USB 케이블을 차량 USB 포트에 연결하면 설치가 끝납니다. 두 번째, 리드아이 RF 프로 단말기에 동봉된 시거잭 케이블을 차량 시거 소켓에 연결하면 설치가 끝납니다. 두 방법 모두 누구나 간단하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매립용 퓨즈 케이블을 이용한 설치 방법입니다. 앞문 고무 패킹을 탈거합니다. 옆면 커버는 일자 드라이버나 헤라를 이용해 벌린 후 탈거해 줍니다. 퓨즈 박스는 당기면서 위로 올려주면 가볍게 빠집니다. 퓨즈 안내도를 보고 퓨즈 위치를 확인합니다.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 차량 너트에 검사기 클립을 고정 후 검사침을 퓨즈에 접촉시켰을 때 불이 들어오면 해당 퓨즈가 상시 전원인 B 플러스 연결 퓨즈입니다. 에이씨씨 퓨즈는 시동이 켜진 상태에서만 불이 들어옵니다.
롱 로즈를 사용하여 퓨즈를 뽑아줍니다. 피복을 벗긴 에이씨씨 선을 퓨즈를 뺀 뒤 선을 감아 끼워줍니다. 선이 감겨 있으므로 약간의 힘을 주어 끼워줍니다. 그라운드 선은 안쪽으로 나오도록 빼서 접지 후 너트를 조여줍니다. 전원선을 연결 후 시동을 켜줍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안전운행은 생명의
음성 안내와 함께 전원이 켜지면 배선 설치는 끝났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하이패스 단말기를 앞 유리창 상단에 부착합니다. 배선은 유리와 천장 틀 사이로 넣어줍니다. A필러를 탈거 후 A필러를 따라 퓨즈박스로 내려옵니다. 배선은 잘 정리 후 퓨즈박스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옆면 커버와 퓨즈박스를 잘 닫아줍니다. 앞문 고무 패킹을 끼워줍니다. 하이패스 카드를 영상과 같이 단말기의 카드 삽입구의 끝까지 밀어 넣습니다. 카드가 정상적으로 삽입되면 음성으로 잔액을 안내합니다. 필히 안테나가 있는 면이 차량 전면 유리 부분을 바라보도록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